마음을 다스려라. 마음은 모든 법의 근본이다. 마음은 주인도 되고 심부름꾼도 된다. 마음속으로 악을 생각해 그대로 말하고 그대로 행하면 수레가 바퀴 자국을 따르는 것 같이 죄의 고통이 따르게 된다. 마음속으로 선을 생각해 그대로 말하고 그대로 행하면 그림자가 형체를 따르는 것 같이 행복과 즐거움이 저절로 따르게 된다. 마음은 보기 어렵고 미묘하나 지혜 있는 사람은 이 같은 마음을 잘 다스린다. 마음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 곧 행복을 얻는다. 본편을 시청하시려면 댓글을 참고하세요.